오늘은 썸네일에 맞게 엑스레이 촬영법 영상을 조금 담아봤어요. 간호쌤이 무릎 찍는 거 자세 옆에서 도와주셔서 그거 간호쌤의 무릎 갖다가 찍었고, 그리고 물치쌤이 허리 사진 찍는 거 협조해주셔서 그것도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엑스레이 찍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포지션을 취하고 그 포지션에 이 스위치 버튼을 누르는데 방사선사가 뭐 하는지에 대해서 담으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방사선사가 이거 스위치만 눌러서 되는 게 아니라 환자들의 포지션을 직접 잡고 그 포지션에 따라서 엑스레이 각도를 주고 스위치를 누르고 그리고 컴퓨터로 작업하는 영상까지 그렇게 해서 데일리 브이로그를 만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여기가 무릎이고요. 머리 이쪽 누워보세요. 아니, 발을 왜 걸었어요? 자, 이렇게 계세요. 이렇게. 헐. 엑스레이 하나만 더 찍을게요. 저보고 옆으로 누워볼까요? 이쪽 다리 넘길게요. 검사 끝났어요. 감사해요, 쌤. 아까처럼 자세를 그렇게 취하면 이렇게 AP 영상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 안에 동그라미 이렇게 흰색 보이죠? 이게 patella인데 patella를 이렇게 앞으로 틀었기 때문에 이게 patella가 딱 중앙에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이게 right knee AP였고요.
그러고 옆으로 돌아 누웠을 때 제가 그 옆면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렸단 말이에요. 이게 양쪽 epicondyle이 잘 맞아야지 이 영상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나오면 조금 더 돌려야 될 거예요. 아니면 각도를 조금 덜 주던가? 그렇게 하면은 이 옆면이 일자로 딱 떨어지게끔 나온답니다. 네, 이렇게가 knee AP와 knee lateral이었습니다.